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나도 그제 청춘 일러니 어느덧 늙었구나. 지나간 일 해야지니 내가 한 일이 무엇이고 아차 한번 죽어지면 풍마산천 흑이로구나. 인생은 일요일아 꿈속에 꿈일러니 다르구나. 인생이여 이놈의 백반을 내가 한번 먹어볼까 한 손으로 같이 들고 놓아 손으로는 오늘은 매고 가는 청춘을 오늘은 묶어놓은들 오늘은 백반을 어쩔 거나 노세 젊어노라 늙어지면은 못 노느니라. 놀아도 넘어 한 바퀴 돌면 늙어지면서 후회되는지 바쁠 때 일하고 한가 볼 때는 조금씩 등타가 하려더라. 왔다 힘들고.
네, 이게 단가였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얼씨구!
심봉사는 관가에서 황성 맹인잔치가 있다고 하니 다녀오시오. 노자까지 후이 좋겠다. 뺑댕이네 앞세우고 황성길을 떠나는데 뺑덩이에 앞을 세우고 심봉사는 뒤를 따라 황성길을 떠나간다. 어디 가라 어디까지 어이 갈 거나 어이 가리 방송 절기를 어이 갈 거나 원하는 자다 우리가 아이고 가며 내일은 가다가라고 우리가 살 거나 조자주고 월강보던 얼마나 가졌으면 이 날리시로 가진 말은 안목문한 우리 다리로 나를 걸어서 방송을 갈 거라. 오이가리로 오이가리 방송 즐기는 오이가리 또보게 뱀들이네. 예! 길소리라 좀 매겨줘서 다리 아프고 가는데 뱀들이가 길소리를 맞는디 오이가리 오이가리 방송 절진으로 이갈거나 안목문한 봉사 다리고 몇 달을 걸어서 방송을 갈거나 오이가리로 오이가리 방송 절진으로 갈거나
잘한다.
이로 다시 올라가다 일고가 되니 주말께 들어 잠자로니 근데요 백덕이 난 근처 사는 황무사와 그리 맞아 신봉사를 잠들어놓고 밤중도 하고 그리고였던데 신봉사는 아무런 줄을 모르고 첫째 되고 일어나서 매운 여기에 잠들구나. 그때 봐 그만 자고 일어나서 일어나. 아, 낮에는 뜨거워서 갈 수 없고 해장길로 사오십 년은 쳐야 할 것이요. 아, 그만 자고 일어나. 밤대구성을 아무리 헤매도 갈 곳이 없지. 신무사 그제야 의심이라서 여보 주인! 아, 예. 혹 우리 마누라 안에 들어왔어? 아니요. 어제 간밤에 어떤 젊은 동사와 밤길 쳐서 간다고 벌써 떠난 지 오래됐어. 무엇이 어쩌니? 아, 그런 말을 하려고 해도 친구일 것이지 인정한단 말이요. 아, 그 공사님과 내외인 줄 알았지. 공사님과 내외인 줄 알았어? 신봉사 그제야 백전이 도망간 줄 알고 난디. 아!
뺀득이 내가 간대 그리여 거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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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덕이네 빼아비두이래가 간대 그리여 나의 몹쓸 그리웠고 사는 난 요년아 당초에 나를 버리되면 깊은 곳에서 말하고 어제 수백리 다양에다가 나를 버리고 네가 무엇이 잘될 소냐 이년아. 귀신이라도 들이러가 요년아 오라 오라 오라. 현철하신 곽씨도 죽고 살고 출천디혀 일단 정이 생목숨도 죽은 알디 니까지 정을 생각하는 내가 미치어인 놈이로구나. 에라이 호랭이나 바짝 깨물어. 내가 너를 다시 생각하면 내가 네 아들놈이야. 주인과 작별하고 주막밖 올라서더니 그래도 생각나서 선둔장에 벌써 주장더니 아이고 뺑덕이네 뺑덕이네 뺑자를 어디로 가보고 덕이네 뺑덕이니야 뺑덕이 아니고 뺑덕인데 우리고도 무정한년 떠오를 줄래 몰랐다. 예끼천하 우정한년 눈뜬 가장 막히고 사람 치고는 못할 텐데 누구로 그 돈 날 버리고 네가 무엇이 잘될 수냐. 새똥만 따라서 잘 살아라. 더듬 더듬 올라갈 때 한 곳을 당도하니 한 곳을 당도하니 정산이란 정산으로 돌고 뒷골머리 저골머리 산 살들의 열둘 머리한테 박수천단 먼저 지방장 동덕조 부정 바울이 법금정 근접해고 그게 마주 방방 마주 때려서 물렁거리요 떠나갈때 신봉사 좋아라고 신봉사 좋아라고 물소리 듣고 완전다 우시구나 절치고 어르시구나 열시고 우시구나 열시고 목욕을 어량으로 더듬 더듬 들어가 상하고 뭘 벗어 지팽이로 눌러놓고 탄생 더듬 들어가 물에 풍덩 들어서며 시원하고 자기 좋다. 물안주 덮어 뛰어양치 질도 걸걸었고 또 완전 덮어 뛰어 가슴도 헐월 우지르며 오 시원하고 참 좋다. 상한살놀라 산들이 여서 시원하며 통계용수로 다 마신던 여서 시원할 거다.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인데 둥벙 둥벙 또 진다. 감사합니다.
얼씨구! 얼씨구 좋다. 예.